친구들 안녕. 만나서 반갑습니다. 희망반 선생님이에요. 자, 오늘은 꽃이랑 숫자랑 놀이를 통해서 숫자 일과 숫자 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꽃밭이 보이나요? 자, 이 꽃밭에 우리 친구들이 꽃을 심어줄 거예요. 어떤 꽃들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튤립. 자, 우리나라 꽃이죠? 무궁화. 자, 빨강색 장미, 노랑색 해바라기. 자, 이렇게 튤립, 무궁화, 장미, 해바라기 꽃으로 우리 친구들이 꽃밭에 심어줄 거예요. 자, 선생님이 한번 심어줘 볼게요. 자, 튤립, 무궁화, 장미는 어디다 심을까요? 장미는 이곳에. 자, 해바라기도 이곳에 심어주고요. 또 어떤 꽃을 심어줄까요? 음, 튤립. 튤립은 이곳에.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우리나라 꽃, 무궁화는 이곳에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어, 그리고 장미 하나 더 심자고요? 알겠어요. 자, 이렇게. 자, 그러면 꽃이 심어준 곳은 몇 개 있나요? 꽃이. 자, 우리 튤립은 하나. 자, 여기 무궁화는 몇 개 있나요? 무궁화도 하나. 자, 하나씩 심어져 있으니까 이를 놓고요. 하나는 일. 자, 그런데 이곳에는 아무것도 안 심어져 있죠. 자, 이렇게 아무것도 없을 때를 나타내는 수를 바로 숫자 영이라고 해요. 동그라미 모양이죠. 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곳에는 숫자 영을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 곳, 아무것도 꽃이 없는 곳은 어디가 있나요? 또 여기도 없어요. 그래서 영을 놓고요. 어, 여기에도 아무것도 없네. 자, 영을 놓고요. 자, 그리고 어, 해바라기가 하나 있으니까 영을 놓을까요? 일을 놓을까요? 네, 맞아요. 자, 해바라기 하나는 일. 자, 그리고 장미도 자, 하나가 있으니까 일. 어, 우리 친구들 잘 보겠습니다. 자, 무궁화가 하나가 있는 곳이 있네요. 자, 무궁화가 하나가 있으니까 하나는 일. 자, 이렇게 해서 꽃이 하나가 있는 곳에는 일, 일, 여기도 일. 자, 장미도 하나니까 일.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곳에, 자, 꽃이 없죠. 아무것도 없을 때는 영, 아무것도 없을 때는 영으로, 아무것도 없을 때는 영으로 표현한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 함께 공부했습니다. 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수 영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오늘 꽃이랑 숫자랑 놀이를 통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